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도커 컨테이너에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근하는 에스에스엘을 적용해서 접근하는 방법을 한번 쭉 설명을 드렸고요. 거기에 워드프레스까지 탑재를 해가지고 접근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여기 쓰리콤보를 해가지고 사오공팔공 포트로 컨테이너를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요. 예. 자, 여기 이 컨테이너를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쭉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탭을 세 개를 제가 열어볼게요. 잠깐만요. 지금 이미 제가 실행을 해놨고요. 자, 저번에 보셨던 에이치티티피에스, 그죠? 콜론 슬래시 슬래시 워드 점 베이스 이십일 점 컴 그러면 이제 어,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워드프레스가 나왔죠. 이번에는 에이치티티피에스, 저번에 엑스이도 된다고 그랬죠? 엑스이 점 베이스 이십일 점 컴 제로보드 엑스이가 나오네요. 지보드 점 베이스 이십일 점 그누보드도 나오네요. 아, 이 지금 각 세 개의 도메인에 연동된 세 개의 사이트가 이 한 컨테이너에서 나오게끔 해봤습니다. 자, 이런 방법도 알아두시면 괜찮겠죠. 어, 지금 보시면 여기 데이터베이스도 마찬가지, 제로보드 데이터베이스, 그누보드, 워드프레스 이 데이터베이스들을 이렇게 쭉 만들어 놨고 거기에 바로 접속되게끔 해놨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에 실질적으로 저장되는 이 데이터들 있죠. 그 데이터들은 앞으로 이 도커 컨테이너, 우리가 만들었던, 제가 만들었던 이 쓰리콤보라는 컨테이너 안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이 헤놀로지 나스 서버에 파일 스테이션 들어가면 도커라는 부분이 있고 쓰리콤보 안에가 제가 각각의 계정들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에 마리아DB 데이터라는 폴더에 디비들은 다 저장되어 있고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되면 컨테이너가 지워져도 디비, 이 데이터베이스 내부에 있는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들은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세팅하는 과정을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과정이겠죠. 자, 일단 우리가 컨테이너를 만드는 거는 그죠? 음, 기존에 만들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대신에 방식 하나만 조금 더 추가했을 뿐이거든요. 우분투 latest 더블 클릭 해가지고 컨테이너를 만드는 거죠. 제가 어떻게 만들었겠습니까? 사오공팔공 똑같이 주고, 그죠? 그냥 쓰리콤보로 만든 거예요. 음, 높은 거는 주고, 예 주고, 고급 설정 들어가서 자동 재시작 해주고요. 볼륨을 이번에 지정을 해준 거죠. 볼륨을 도커에 쓰리콤보 폴더는 홈 폴더하고 연동을 해주고요. 마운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폴더 추가해서 도커에, 그죠?
쓰리콤보 안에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라는 폴더가 있죠. 마리아DB 데이터를 이 폴더를 var library MySQL 이렇게 연동을 해주면 어, 컨테이너 내부의 데이터베이스에서 우리가 어떤 사이트를 열어갖고 디비를 저장한 것들, 그죠? 거기에 저장된 데이터들은 다 모두 이제 마리아DB 폴더 안으로 싹 mount 되어 갖고 같이 저장이 되지면서 보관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어, 설정을 좀 달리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포트는 똑같습니다. 뭐 사오공팔공 준 거, 그죠? 팔십 포트 줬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이 번 포트를 줘야 되니까 사오공이, 저는 이런 식으로 준다고 그랬죠. 이십이 번 포트. 예. 이렇게 줘서 적용해 가지고 다음 눌러서 컨테이너를 만들어 준 거죠. 그렇게 만들어진 게 이 쓰리컴보라는 컨테이너입니다. 자, 이렇게 컨테이너를 만들어주고 볼륨 링크를 잡아주면 앞으로 디비는요, 디비는 어디에 저장이 되냐? 여기 어, 자기 NAS 서버에 지정해준 만들어 놓은 폴더, 그죠? 그 폴더 안으로 저장이 다 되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각각의 도메인이 각각의, 그죠? 사이트를 열어주는 형태로 세팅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도메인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죠? 똑같습니다. DNS 들어가고 DNS 서버에 자, 제가 이 차 도메인 만들어줬죠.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xe 점 base 이십일 점 com, gboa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이렇게 만들어준 거 기억나시죠? 지난 영상에서 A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에 자기 도메인, 그죠? 자기 아이피, 그죠? 그렇게만 주시면 되는 거죠. 예, 똑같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나머지 word도, gboard도, 엑스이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도메인을 줘주시면 되죠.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예, word, word 점 A 타입으로 다 만든 거죠. gboard. 이렇게 해서 도메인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 도메인이 일단 정상 작동하는지 testing을 해본다고 그랬죠. 저 같은 경우는 nslookup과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테스트 한다고 그랬죠. 자, nslookup 찾아주죠. 그 다음에 gboard 찾아주죠. 그 다음에 xe 다 찾아주죠. 그렇게 되면 ping까지도 나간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죠? xe 점 base 이십일 점 com 어, 그죠? 예. 예. 찾아주죠. 그 다음에 ping을 쳐볼게요. xe.
baseyou 이십일 점 com ping 나가고요. Gboard 아, 이것도 마찬가지 ping이 나가죠. 그 다음에 word도 나갔죠. 그죠? 이렇게 해서요, 세 개의 도메인이 정상 작동되지고 도메인 세팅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메인 세팅 했으면 이제 이게 어, 포트 번호가 아까 컨테이너, 도커 컨테이너의 포트 번호를 보게 되면 사오공팔공인데 사오공팔공으로 지금 현재 접근하게끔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DB 안에도 사오공팔공으로 내부 아이피에서는 접근이 됐잖아요. 외부로 연결해서 사오공팔공을 없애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죠? 각각 다 없어졌죠. 어떻게 하니까 말 그대로 제어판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예, 응용 프로그램 포털에서 역방향 proxy 잡아준다고 그랬죠. 역방향 proxy 제가 세 개를 잡아놨습니다. 다음과 같이 잡아주면 됩니다. 어, 그쵸. 사오공팔공이죠. 사오공팔공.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여기가 삼구공팔공이 아니라 사오공팔공인데요. 음, 이 설명 이름을 아무거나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엑스 baseyou 이십일 점 com 사사삼 HTTPS, HTTP 둘 다 체크 활성화, 그리고 내부 아이피 일구이 일육팔 공이 사오공팔공 이렇게 해준 거죠. 그죠? 이게 지금 엑스이로 연결되게끔 해준 거고요. 제로보드 엑스이로. 이번에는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이거죠. 음. word도 마찬가지 사오공팔공으로 가게끔 하는 건데요. HTTPS 똑같죠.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사사삼 둘 다 활성화해주고 사오공팔공으로 direct로 연결되게끔 했죠. 그죠? 예. localhost 줘도 되고 일구일육팔 공이를 줘도 된다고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뭡니까? 엑스이, 엑스이, G보드, G보드죠. G보드죠. G보드도 사오공팔공 마찬가지 HTTPS gboard 점 base 이십일 점 com 요 똑같고, 예, 지오 어, 다음 사오공팔공 똑같죠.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만들어주면 역방향 proxy까지 세팅이 되셨고, 그 다음에 DNS 세팅까지 됐고, 역방향 proxy까지 설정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컨테이너 내부에서 작업해 주는 것만 남았을 겁니다. 그러죠? 그래서 컨테이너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하나 세팅을 해주는 게 뭡니까? 세팅을 해주는 게 바로 이제 여러 프로그램들 탑재해 준 거죠. 새로 컨테이너를 만든 다음에 해주는 작업들이 있다고 그랬죠. 새로 컨테이너를 만들면 apt update를 해줬고요. 그죠? 기억나시죠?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은 이거는 skip skip 하는 형태로 갈 겁니다. 저번 영상 참조하시면 됩니다. apt upgrade 해주시면 되고요.
업그레이드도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apt update와 업그레이드가 끝나면 apt get install 해가지고 뭐뭐 합니까? 예, 다시 y 해서 vi 편집기, 그 다음에 nginx 설치해 주는 거 기억나시죠? 예, 이렇게 하고 두 개 설치. 저는 이미 다 돼 있으니까 돼 있다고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nginx 설치했으면 뭐 해주죠? 다시 y php 해주죠? 칠 점 이 다시 fpm. 이게 PHP 버전 연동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PHP 칠 점 이 curl 기억나실 겁니다. PHP 칠 점 이 다시 mbstring, 그 다음에 PHP 칠 점 이 다시, 그죠? 뭡니까? gd PHP 칠 점 이 다시 마이에스큐엘까지 이렇게 세팅을 한꺼번에 해준다고 그랬죠? 예. 싹 이거 설치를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다 해줘야 어, 템플릿형 홈페이지의 모든 환경들을 다 지원하는 겁니다. 호스팅 환경을. 그러니까 다 저는 다 돼 있으니까 나온, 어, 돼 있다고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줍니까? 예. 이제, 어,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설치를 해준다고 그랬죠. 마리아DB 서버 설치해 주는 거고요. 저는 이미 설치돼 있겠죠. 그 다음에 phpmyadmin까지, 그죠? 예. phpmyadmin까지 설치를 해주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에스에스에이치 서버까지. 네. 오픈. 자, 나중에 FTP 연결하려면 이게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이것까지 설치를 해주게 되면, 어, 그죠. 컨테이너 내부의 모든 것들은 이제, 어, 설정이, 어, 설치가, 패키지가 설치가 완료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에이치피와 nginx 연동하는 작업이 있다고 그랬죠. 그게 어디에 있다고 그랬습니까? PHP 폴더 안에, etc 폴, PHP 폴더 안에 설치한 버전 칠 점 이 폴더 안에가 있다고 그랬고, 그 안에 에프피엠과 CLI, 그죠? FPM 폴더 안에, CLI 폴더 안에, 두 개의 폴더 안에 PHP ini 있다고 그랬죠. 요거 안에 들어가서 보면 어, shut open tag하고, 그죠? 여기 on 해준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CGI fix, 예, 여기 어, 주석 제거를 하고 활성화시켜서 뒤에 영으로 만들어준다고 그랬죠. 그죠? 네. 이렇게 일단 피에이치피에서는 요 두 개만 세팅을 해주고 저장하고 빠져나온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FPM 폴더뿐만 아니라 예, CLI 폴더에도 똑같이 PHP 파일 있다고 그랬죠. PHP ini 그것도 똑같이 수정해 준다고 그랬죠. 그렇게 해주면 연동이 이제 완료가 되진다고 그랬고요. 자, 일단 이렇게 피에이치피가 어, 연동이 완료되지면 소켓 파일을 만들어 준다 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서비스, 그죠?
C 서비스 PHP 칠 점 이 에프피엠에서 스타트를 한번 해줘야 소켓 파일이 만들어진다고 그랬죠. 그죠? 그렇게 해서 스타트를 해주면 소켓 파일이 만들어지고 소켓 파일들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졌을 때 재시작을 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죠. 저는 이미 그 작업들이 다 돼 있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엔진엑스와 세팅을 해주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제가 이미 엔진엑스에다가 세 개의 도메인에 해당하는 virtual hosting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이티씨에 엔진엑스에, 그죠? site available이죠. 거기에 데폴트 파일 갖고 우리가 조정을 하는 겁니다. 데폴트 파일 갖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조정을 하냐? 일단 PHP 연동까지 다 됐, 됐으니까 어떻게 조정을 하냐? 저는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조정을 했냐면 세 개의 사이트고 세 개의 사이트에 각각의 관리자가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계정을 만들어 줬습니다. 어떻게 만들어 줬냐면 이제 계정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add user로 만들어 준다고 그랬죠. add user로 제가 xe user라는 계정을 만들어 줬고요. 예, x user. 저는 이렇게 엔터 치면 이미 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또 어, gboard gboard G B O A R D user를 만들어 줬습니다. 이거 이미 있다고 나오죠. 그 다음에 어, 뭡니까? word user 이미 저는 있다고 나오죠. 이렇게 세 개의 user를 만들었습니다. add user로 만드는 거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면 홈폴더 안에가 네, 다음과 같이 word user, word user 보이시죠? X user 보이시죠? 그 다음 gboard user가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포, 어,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계정의 패스워드를 줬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에다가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하고 그 다음에 그누보드 프로그램하고 엑스 프로그램하고 세 개를 업로드를 시킨 거죠. 업로드를 시켜준 겁니다. 자, 일단 word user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word user 안에 들어가게 되면 워드프레스가 있죠. 이거 먼저 만들어져 있는 거 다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그죠? 예. 그럼 word user 지워져 버렸죠. 이제 설치를 직접 해봐야 되니까요. X user 이 안에 있는 거 X 폴더죠. 그죠? 이것도 다 지워보도록 할게요. X 폴더 지워졌죠. G user 여기도 지파이브가 있죠.
이제 다 지워버렸습니다. 자, 각각의 계정마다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각각의 계정으로 업로드를 시켜준 겁니다, 제가. 그래서 알에프티피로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testing을 하는 과정에서 한번 접속이 되어 있네요. 끊고요. 자, 여기서 알에프티피로 접속을 합니다. sitemap에서요. 사오공이 포트죠. 우리가 접, 접근할 도커 컨테이너 포트가 보면 사오공이죠. 그래서 사오공이로 내부 아이피로 접근을 하고 G보드 user, G user 어, 만든 거 아까 기억나시죠? 계정을 만들었다고 그랬죠? 거기에 계정 만들 때 어, 패스워드 준다고 나오는 거 지난 영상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접근을 하게 되면 이제 접근이 되지죠. 우리가 에스에스에이치까지 다 가동을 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업로드를 시켜준 겁니다. 자, G보드, 그누보드니까 그누보드 소스를 받아갖고 그누보드 압축 푼 거를 폴더 통째로 업로드를 시켰고요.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sitemap을 하나를 더 접속을 해볼게요. 이거 잠깐 내려놓고 sitemap 접속하기. 이번에는 워드 user로, 그죠? 에프티피로 접속하는 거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으니까, 예. 이번에는 여기는 지금 현재 어, G보드 user가 업로드가 되고 있는 중이고, 여기는 예, 워드 user죠. 업로드를 시키도록 할게요. 워드프레스 다운로드 받은 거, 그죠? 어, 한글 버전으로 제가 어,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오 점 이오 버전이죠. 이거 업로드를 시킬게요. 네. 그리고 워드프레스 안에 또 하나를 더 업로드를 해준다고 그랬죠. 어떤 겁니까? 워드프레스 안에 어, 플러그인을 해준다고 그랬죠. 그건 좀 이따 나중에 하고요. sitemap을 하나 더 열어갖고 이번에는 엑스이 유저라는 형태로 접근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세 개로 접근한 겁니다. 여기에 업로드에서 제로보드 엑스이를 업로드를 해준 겁니다. 다운로드 폴더 갖고 기 다운로드 받아놓은 엑스이 폴더를 제가 또 갖고 있는 게 있으니까요. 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열기에서 업로드를 시켜준 겁니다. 그러면 어, 세 개의 계정에 세 개의 어, 서, 소프트웨어가 엑스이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 프로그램과 그누보드 프로그램이 세 개의 계정에 각각 업로드가 되겠죠. 자, 이제 업로드가 다 완료가 되진 이후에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 프로그램 업로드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고요. 그러면 이 프로그램들이 각각의 폴더에 업로드가 되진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음, 어디에 업로드가 되겠습니까? 홈 폴더 안에 각 계정의 폴더 안에가 업로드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홈 폴더 안에 어, 다음과 같이 add user로 만든 것들이 워드 user, 지보드 user, X user니까 그 user 안에 우리가 어, 업로드를 시켰으니까 워드 user 안으로 들어가면 아까 지웠던 거 기억나시죠? 이제 업로드가 다 완료됐으면 나와 있겠죠. 워드프레스 폴더가 이렇게 보이는 게 확인되지죠. 다시 한번 그냥 엘에스로 해볼게요. 워드프레스 폴더가 업로드가 되셨고요. 이번에는 엑스 user로 들어가 볼게요. 이 안에도 엑스 폴더가 만들어져 있죠. 이번에는 G보드, 그죠? 폴더로 들어가 볼게요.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이제 지파이브까지 업로드가 되진 게 확인되질 겁니다. 각각. 이제 우리가 각각 계정에 각각의 사이트에 관련된 프로그램들 업로드까지 끝냈기 때문에 요것들을 연동 작업만 해주면 이제 우리가 어 아까 제일 처음에 보셨던 형태로 각 도메인마다 각 사이트가 열리게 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겠죠. 자, 영상이 길어지니까 어 일단 어 오늘은 여기 어 프로그램들을 예, 업로드하는 것까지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나머지 연동 과정을 완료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영상 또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광고 스킵하지 마시고 꼭 봐주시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